짱구야, 이리 와야.
야, 이년아, 네가 술래면은 다른 애들도 잡아라. 씨발, 계속 짱구만 쫓아다니지 말고.
아, 네 엄마. <laughs>
야, 이 개새끼야! 거기서라! 으아! 으아! 됐다. 엽! 짐이 씹사스컷. <laughs> 어, 씨발, 어? 잠깐 나 좀 봐야 쓰겄다잉. 아, 뭔디? 야, 이거 흑곰 아저씨한테 갖다 줘라. 아이, 네가 갖다 주면 되잖아.
씨발 갖다 주라고!
흑곰 아저씨? 어? 오, 거기 계셨네요. 당신을 좋아하고 있어요? 어, 짱구 혹시 야이? 어? 좋아하는 것 같은데? 뒤졌다. 두 번째 작전이다.